저학년 출전 금지, 재고가 필요하다. 인천시교육감배 수영대회를 준비하던 저학년 학생들이 날벼락을 맞았다. 올해 아홉 번째 맞는 대회는 오는 유월 이십팔일부터 이십구일까지 문학 박태환 수영장에서 열릴 예정이다. 초등학교 모든 학년 대안학교 재학생 등이 학령에 맞는 종별로 자유형과 접영, 배영, 평영, 계영 등 종목에서 기량을 겨룬다. 많은 학생들이 출전하는 것만으로도 좋은 경험과 성장의 기회가 되는 대회 준비를 위해 수개월간 훈련을 하면서 정신과 신체를 다진다. 그런데 올해에는 이 대회에서 일 학년부터 삼 학년생들의 모습은 볼 수 없게 됐다. 시교육청이 며칠 전 공문을 통해 출전 규정을 변경, 고학년만 참가할 수 있도록 했기 때문이다. 교육청은 안전 확보와 운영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라고 배경을 밝혔다. 그러면서 저학년들의 경우 오십 미터를 완주하지 못하거나 안전요원이 투입되는 사례가 있다고 덧붙였다. 그러나 근본적인 이유는 다른 데 있어 보인다. 대한수영연맹 정식 선수가 아닌 비등록 부문의 경우 지난해까지 학교당 종목별 두 명 이내 신청이 가능했다. 학교별로 자체 선정 과정을 거치는데 학교 입장에서는 골치가 여간 아픈 게 아니다. 나오려는 학생은 많은데 인원은 제한돼 있다 보니 과열 양상이 빚어지기 일쑤다. 결과에 대한 뒷말이 무성하고 민원이 잇따른다. 지난해 대회 때도 그랬다. 시교육청은 이 규정을 바꿔 올해부터 인원 제한을 없앴다. 당연히 별도의 선발 과정도 생략된다. 학교나 관계 공무원들 입장에서는 알턴 이 빠진 격이다. 대회를 삼 개월가량 앞두고 느닷없이 출전 불가 통보를 받은 저학년 학생들과 학부모들은 당혹스럽고 난감할 뿐이다. 학부모들은 지난 몇 개월간 비지땀을 쏟으며 훈련해왔는데 도대체 이런 경우가 세상 어디에 있느냐며 분통을 터뜨리고 있다. 이들은 국민신문고와 국민권익위원회에 민원을 제기하는 등 강하게 반발하고 있다. 시교육청은 방침을 재고할 필요가 있다. 안전이 우려되면 조치를 강화하면 될 것이고 안전요원은 그런 비상상황을 위해 있는 것 아닌가. 비등록 부문 선발 과정을 유연하게 조정할 여지는 없는지, 저학년들이 없어야 꼭 대회 운영의 효율성이 높아지는 것인지 묻고 싶다. 저학년 학생들의 출전 금지는 어린 새싹들의 꿈과 희망, 노력과 열정을 한꺼번에 거둬가 버리는 행위나 다름없다.